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연못공사 이래 최대로 힘든 날입니다. 여지없이 등장하는 포크레인, 낯이 익죠? 이때까지는 힘든 줄 몰랐어요. 일단 크레인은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어서 들어온 오 톤차, 과연 여기엔 뭐가 실려 있을까요? 위에 덮인 천막을 살짝 열어보면 뭐요, 흙덩이요? 와, 대나무 사백 그루가 실려 있습니다. 아, 트럭 가득 실린 이게 다 대나무예요. 맞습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대나무를 심을 거예요. 트럭에서 대나무를 내리는 장면을 찍은 줄 알았는데 안 찍었더라고요. 너무 힘들어갖고 까먹었어요. 일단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근처 맛집에서 배를 채우고 갑니다. 그 사이에 땅은 많이 정리가 됐어요. 앞으로는 여기도 동물을 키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겁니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이 대나무 사백 그루를 가지고요. 이게 말이 사백 그루지, 와, 대나무 자체는 안 무거운데 저 뿌리가 오주 엄청나요. 제가 데드리프트를 백육십을 넘게 쳤는데 이거는, 이건 차원이 달라. 잡초만 무성했던 곳이 정리를 하니까 좀 괜찮아 보이죠? 빛도 적당히 가려지고 여기다가 오리 같은 애들 풀어서 키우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또 어떻게 꾸밀지 앞이 깜깜합니다. 오늘 도착한 이 대나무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자라게 되는 오죽이라고 불리는 대나무거든요. 연못의 울타리를 어떻게 칠까 고민하다가 최대한 자연적이고 이질적이지 않은 대나무를 선택했습니다. 멋있겠죠? 연못의 뒷부분에 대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으면 죽이겠죠? 아무튼 굴착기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발이 푹푹 꺼져서 땅을 다져야 사람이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개구리가 알을 낳아뒀던 둠벙에는 올챙이가 빠글빠글합니다. 하도 많아서 뜰채를 이렇게 한번 휘두르면 <laughs> 열 마리씩 잡혀요. 오, 오,
살려줘.
진짜 많죠? 굴착기의 공사를 기다리는 김에 요 녀석들도 연못으로 풀어줍니다. 벌써 여기에 한 오백 마리? 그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잘 가라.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와, <laughs> 엄청 많습니다. 그 사이에 굴착기의 공사가 끝이 나서 집안이 어느 정도 다져졌어요. 이제는 여기에 땅을 파고 대나무를 심어주면 됩니다. 대나무가 살아있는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땅 파는 작업도 끝이 났으니 대나무를 심어줍니다. 큰 녀석들은 거의 사 미터 정도 되는 거대한 대나무예요. 근데 이게 대나무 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흙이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현대과학의 힘을 빌리기로 했습니다. 와, 저거 들고 나를 뻔했는데 <laughs> 뭔가 좀 웃기긴 한데 이게 최선이에요. 아니 진짜 엄청 무겁습니다, 대나무가. 잘 가라. 잘 가. 물론 옮기는 건 굴착기가 한다지만 싣는 건 사람이 해야 됩니다. 와, 이제 절반 했네. <laughs> 대나무를 옮기는데 발견한 사마귀. 지금 거의 한 1시간째 대나무를 옮기고 있어요.
이쯤 되니까 슬슬 후회가 되기 시작합니다. 굳이 울타리를 해야 되나? <laughs> 씨씨티비 몇 개 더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 굳이? 그나마 다행인 건 지난주에 연결했던 지하수에서 나오는 물이 굉장히 차가운 물이기 때문에 여기 앉아있으면 좀 시원해요. 물도 차갑게 먹고. 자, 이제 나무는 다 옮겼으니 다시 식재를 시작합니다. 지금 열 주 정도는 심어놨는데 보이지도 않죠? 아, 이걸, <laughs> 이걸 세 명이서 언제, 시-, 언제 심지? 그래도 대나무의 뿌리가 노출되어 있는 상태라서 방법이 없어요. 그냥 심어야지. 뿌리가 마르게 되면 제 아무리 대나무라고 할지라도 생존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와, 다시 봐도 끔찍하다 이거. 순식간에 많이 심었죠? 삼십 분 걸렸어요. 아, <laughs> 저기를 다 채워야 돼. 제가 연못 구경 시켜드릴 테니까 근처 사는 분들 연락 좀 주세요. 삽질의 흔적. 너무 힘들어서 연못에 발을 담그고 쉬고 있습니다. 흙탕물이고 뭐고 지금 신경 쓸 그 상황이 아니에요. 맘 같아선 들어가고 싶은데 세상 느긋해 보이는 나비와 개구리. 부럽다. 다시 식재를 시작합니다. 땅을 파고 대나무를 올리고 벌써 많이 했어요. 또 땅을 파고 밟고 땅 파고 밟고. 해가 지는데도 대나무 심는 건 끝이 없습니다. 와, <laughs> 와, 심긴 심어요, 이 많은 걸. 그 사이 다 먹은 물. 슬슬 해도 지고 있어서 빨리 끝내야 됩니다. 이 백탁은 언제 잡힐라나. 열두 시에 시작한 작업이 여덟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작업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와, 해가 다 져도 작업이 끝날 생각을 안 합니다. 결국 여덟 시간 반 만에 끝내긴 끝냈어요. 근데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서 얘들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대나무 울타리입니다. 빡세게 일했으니까 저녁은 송어회, 그리고 매운탕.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울타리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